인간은 모두 늙습니다. 여러분도 그리고 저도 어린이도. 그런데 늙는 건 병이다. 이 노화를 병처럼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계세요. 바로 하버드 의대 유전학 교수이자 세계 최고의 노화 그리고 유전 분야의 권위자죠. 데이비드 싱클레어 박사인데요. 이십오 년 동안 장수 연구를 집대성한 내용으로 이 하버드 의대 수면혁명 프로젝트 노화의 종말이라는 그런 책을 발간했는데요. 여기 보면 재밌는 내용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아주 간단한 생활 습관 바꾸기로 노화를 예방하는 그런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적게 먹는 것, 육식을 줄이는 것, 이런 당연한 얘기는 빼고 어 이건 좀 의외인데 하는 방법들만 제가 뽑아가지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몸을 차갑게 하라는 겁니다. 보통 몸을 따뜻하게 하라는 얘기는 많이 하잖아요. 몸을 차갑게 하는 게 장수의 비결이라는 게 사실 처음에는 언뜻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바로 차가운 기온에 노출되면 활성화되는 갈색 지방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백색 지방하고는 다르게 이 갈색 지방은 우리 몸에 아주 소량으로 존재합니다. 갑상선이나 경동맥, 그리고 부신 주위하고 간처럼 대사를 왕성하게 하는 기관 주위에 주로 분포하면서 지방을 태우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추위를 느끼게 되면 혈중에 있는 당분, 지방, 아미노산을 사용해서 열을 생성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갈색 지방이 비만과 당뇨를 예방하는 역할을 한다는 연구가 이천십구 년도 세계적인 과학 저널이죠. 네이처지에 실리면서 화제가 된 바가 있어요. 갈색 지방 세포가 호르몬 분비 등 대사작용하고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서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한 건데요. 어, 제가 예전에 수면 다이어트 때 소개해드렸던 영상 기억하시나요? 침실 온도가 낮을수록 지방이 활활 탄다는 말씀 드렸어요. 침실 온도를 우리가 십구 도로 낮췄을 때 이 갈색 지방의 칼로리 소모량이 무려 사십이 퍼센트까지 늘었고 또 신진대사가 십 퍼센트 정도 더 활발해졌다. 이 연구 결과도 알려드렸는데요. 어, 침실 온도만 낮췄는데도 내가 자면서 지방을 소모할 수 있었던 건 우리 몸의 생존을 위해서 남아있던 갈색 지방 덕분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해야 된다는 건 그건 틀린 말이었냐? 아닙니다. 그거는 심부 온도를 의미합니다. 우리 몸의 깊숙한 부분의 온도를 심부 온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심부 온도가 약간 높게 유지되는 사람이 효소의 활성이라든지 혈액순환, 장기의 정상 작동에 굉장히 적절하게 잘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더 건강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를 하게 되면 건강한 사람들은 심부 온도가 높다, 이렇게 생각해도 좋으시겠죠. 지금 말하는 거는 체표의 온도를 말하는 겁니다. 몸에서 열이 잘 발생하고 옷을 너무 두껍게 입지 않고 체표 온도는 좀 선선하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지방을 태우는 갈색 지방을 만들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내 몸에 남아있는 갈색 지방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 신진대사를 좀 활성화시켜야 할 텐데, 그렇다고 욕심을 내서 저체온증, 뭐 동상의 위험을 우리가 감수하면서까지 추위에 몸을 노출시켜도 안 되잖아요. 겨울철에 춥다고 너무 이렇게 실내에만 계시지 마시고 바깥에서 일정 시간 내 몸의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오히려 장수에 도움이 됩니다. 내복, 목도리, 장갑, 부츠는 꼭 챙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는 어, 간헐적 단식입니다. 이 간헐적 단식에 대해서는 많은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오 이 법칙. 일주일에 오 일은 평소대로 식사하고 이틀은 이십사 시간 동안 공복 유지하는 거, 오 이 법칙. 그리고 또 십육 대 팔 법칙도 아시죠? 매일 열여섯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공복 유지하고 나고 나머지 여덟 시간 동안 음식 먹는 거, 이 십육 대 팔 법칙 많이 알려져 있어요. 일일 일식도 공복을 유지하기 위한 다이어트법으로 많이들 실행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 식이요법들의 공통점이 정상적으로 식사를 하다가 일정한 간격으로 식사를 중단하거나 절식을 하게 해서 주기적인 열량 제한을 한다는 점입니다. 무조건 굶고 무조건 적게 먹으라는 게 아니라 내 몸의 어떤 생존 회로를 건드릴 만큼만 이렇게 자극을 주는 그런 방법이죠. 일정 시간 내에 채소 듬뿍 먹고 여기에 통곡물, 생선 같은 음식을 소량 곁들이는 방식으로도 단식을 모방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간헐적 단식이 우리 몸에 다양한 변화를 가져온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발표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단식 모방 식단으로 에너지 결핍 상태에서 세포가 불필요한 세포 성분을 제거해서 에너지를 얻는 오토파지가 가장 대표적일 텐데요. 이 오토파지는 세포 속에 쌓이는 쓰레기를 치우고 재활용하는 시스템이자 내 몸속에 침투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일종의 면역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섭취가 부족할 때 우리 몸에 쌓인 불필요한 성분을 에너지로 이렇게 재활용하는 과정에서 그 기능이 좀 저하된 세포의 기관, 또 변형되거나 오래된 단백질, 이런 쓰레기들이 제거가 되는데, 이 오토파지가 제대로 실행되지 않게 되면 우리 세포 속에 있는 쓰레기가 계속 쌓여서 질병, 뭐 예를 들어서 파킨슨, 알츠하이머, 루게릭 같은 그런 질병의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간헐적 단식은 이 세포 속에 쌓인 쓰레기를 치우는 오토파지를 활성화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 장수의 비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헐적 단식은 몸에 있는 지방의 형태를 바꾸기도 합니다. 지방을 태우는 갈색 지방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감소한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간헐적 단식은 백색 지방을 갈색 지방의 중간 형태인 베이지색 지방으로 바꿔서 갈색 지방처럼 열을 내면서 칼로리를 소모하게 합니다. 이렇게 간헐적인 단식을 하게 되면 여러모로 우리 몸의 어떤 그 연비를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간헐적 단식은 무조건 굶으세요, 이게 아닙니다. 제가 채널 H에서 간헐적 단식 방법에 대한 영상 올렸으니까 참고하셔서 좀 안전하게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땀을 흘리는 겁니다.
특히 고강도 인터벌 운동을 추천했는데요. 한가롭게 걷는 것보다 경쾌하게 달리는 것이 좋고 또 심박동수, 호흡률을 상당히 높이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운동이 좀 힘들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숨을 고르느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격렬하게 운동하는 것이 그 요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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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을 흘리면서 운동을 하게 되면 텔로미어라고 하는 장수 유전자가 활력을 띠게 됩니다. 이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에 있는 단백질 보호 덮개로 감싼 디엔에이로 이루어진 말단 영역입니다. 운동화 끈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 끝부분이 너덜너덜해지지 않게 쇠나 이렇게 비닐 튜브로 이렇게 감싸져 있잖아요. 텔로미어가 그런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 몸의 세포라고 하는 것은 분열을 하면서 유지하고 보수하게 되는데, 이게 한번 분열할 때마다 이 텔로미어가 짧아지고 텔로미어가 다 닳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때 세포 분열을 멈추게 됩니다. 즉 세포로서 수명을 다하게 되고 노화가 진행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해외 연구를 조사해 보니까 이 지구력 강화 운동 그리고 고강도 운동을 일주일에 한 세 번 사십오 분씩 한 사람의 텔로미어의 활성을 관찰했어요. 그 결과 텔로미어의 길이가 증가하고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과정을 방해하는 효소의 활성이 두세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난 바가 있습니다. 이 운동이 텔로미어의 변화를 가져온 것은 바로 산화질소 때문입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동맥혈관 벽에서 산화질소가 만들어지고 이 산화질소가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류를 개선하고 혈관 감염을 예방함으로써 이 텔로미어의 길이에도 영향을 주게 된다는 건데요. 고강도 운동은 그야말로 짧은 시간에 높은 강도 운동을 함으로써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이잖아요. 물론 연습 없이 바로 실행했다가는 또 자칫 심혈관 건강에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지만 뭐 준비만 충분히 한다면 누구나 도전해 볼 수 있는 매력적인 운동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고강도 운동도 제가 어, 채널H 김소형의 세제일 쉬, 세상에서 제일 쉬운 운동 영상을 통해서 곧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 개인적인 의견은 최소화, 그리고 세계 노화학의 권위자 중에 한 분이죠. 하버드 의대 데이비드 싱클레어 교수의 이 책 내용을 중심으로 이론적인 배경을 해설하고 설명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장수의 비결을 요약하면 첫 번째, 주변 환경의 온도를 낮추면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는 갈색 지방이 활성화된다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간헐적 단식은 오토파지로 우리 세포 속에 있는 쓰레기를 재활용해서 내 몸의 연비를 향상시킨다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땀을 흘리는 고강도의 운동, 이거는 세포의 수명을 연장해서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뭐 이 세 가지는 우리가 생활 속에서 당장 실천해 볼 수 있는 쉽고도 가장 간단한 장수의 비결, 돈도 안 들고 해보시면 기분도 상쾌해지실 것 같죠.
오늘부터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댓글로 어, 시작해 볼 거예요 남겨주세요.